안녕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자꾸 깜빡깜빡하고 예전처럼 집중이 잘 안 되는 순간, 이게 나만 그런 건가? 이런 걱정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중년 이후 기억력과 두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작지만 효과적인 6가지 습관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들 매일 5분만 실천해도 분명히 달라집니다. 1. 뇌는 쓰지 않으면 녹슬어요. 매일 간단한 뇌 운동하기. 뇌도 근육과 같아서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기능이 약해집니다. 특히 해마와 전두엽 같은 기억 관련 부위는 자극이 없으면 더 빨리 퇴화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자극을 줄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상의 작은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와 다른 길로 산책하기, 양치할 때 반대손 사용하기, 매일 다른 단어 외우기 같은 습관만으로도 뇌에 신선한 자극을 줍니다. 복잡한 공부보다도 이런 일상 속 변화가 더 오래 기억을 지켜줍니다. 두뇌는 음식으로 반응합니다. 뇌에 좋은 음식 챙기기. 먹는 것이 곧 내 뇌가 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엔 항산화, 항염 효과가 있는 식품이 필요하죠. 뇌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음식은 등푸른 생선 오메가3, 블루베리, 호두, 브로콜리, 올리브유, 아보카도 등입니다. 이 음식들은 뇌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기억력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아침 식사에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같이 챙겨 드시면 하루 종일 더 또렷해집니다. 3. 수면이 기억을 고정시킵니다. 질 좋은 잠자는 법. 기억은 자는 동안 정리됩니다. 좋은 수면이야말로 최고의 뇌 영양제죠. 그런데 단순히 오래 자는 것보다 중요한 건 깊이 자는 것입니다. 깊은 잠을 위해선 자기 전 스마트폰 멀리하기, 카페인은 오후 2시 이후 피하기, 루틴 있는 취침 시간 만들기, 이런 습관들이 필수입니다. 또 자기 전 목과 어깨를 풀어주는 스트레칭 10초씩만 해줘도 뇌가 편안하게 이완되면서 더 깊은 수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4. 사람과 대화하는 게 기억력 훈련입니다. 의외로 대화는 최고의 두뇌 훈련입니다. 말을 하면서 단어를 떠올리고 맥락을 정리하고 표현을 골라야 하기 때문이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뇌는 점점 침묵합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친구에게 전화하기, 동네 주민과 인사 나누기, 함께 식사하며 이야기하기, 이런 작은 교류들이 정서적인 안정은 물론 언어 능력과 기억력까지 지켜줍니다. 5. 운동은 최고의 두뇌약입니다. 걷기의 놀라운 효과. 규칙적인 운동은 뇌의 혈류를 증가시켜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걷기는 무릎에 부담 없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으며 동시에 뇌를 맑게 만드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매일 30분 걷기, 그것만으로도 치매 위험을 30에서 40%까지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 걷는 중간중간 하늘을 바라보며 깊게 호흡하면 뇌가 더 많은 산소를 받아들여 기억력에 더 큰 효과를 줍니다. 6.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가 반응합니다. 새로운 언어나 악기 배우기, 퍼즐, 글쓰기, 독서처럼 익숙하지 않은 활동을 하는 건 뇌에게 새로운 신경망을 만들어주는 자극입니다. 중요한 건 완벽히 잘하려는 게 아니라 처음 해보는 걸 해보는 용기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낯선 경험을 하는 삶을 만들어 보세요. 두뇌는 그런 순간마다 더 활발하게 반응합니다. 기억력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는 게 아니라 매일 조금씩 놓치면서 무너집니다. 하지만 그만큼 매일 조금씩 지키는 습관으로 되돌릴 수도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작은 실천들 지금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뇌는 건강한 삶의 첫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